아저씨 준비됐어요?
네.
뭘 먹고 있는 거야?
빵이요.
빵이요. <laughs> 맛있어요?
빵은 빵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빵은 빵.
빵 아저씨 시작합니다.
네. 네.
자, 타이머를 올리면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 고! 자, 십 초마다 한 번씩 소환할 겁니다. 한 번 더.
잡아야 되나? 아니 이거 가능해? 아, 두 마리 나왔어요 여기.
두 마리 나오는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. 자, 이십 초 경과.
시간이 너무 빠른데요?
그만큼 오래 버티고 있다는 거니까. 자, 삼십 초. 아, 오래 버티는데?
여기 두 마리씩 나와. 얘네 뭔데?
아, 저 똑같이 할 거니까 괜찮아요. 자, 사십 초. 자, 이제 오십 초. 일 분 경과할 때마다 두 번 딸깍 하겠습니다. 자, 이 딸깍. 아, 한 명 꼈어.
아이, 아, 야, 아, 오, 큰일 났다.
후후!
죽어요. 오, 한 대.
자, 일 분 이십 초. 일 분 이십 초면 뭐 많이 버텼다.
준비, 시작.
자, 자, 십 초에 한번 하시고, 이제 일 분 넘어가면 두 번씩 누르시면 됩니다. 아, 뭐 이거야 뭐 그냥. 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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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랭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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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랭 랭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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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랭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.
초요. 삼십 초요. 얘는 왜 한 마리씩 나와?
<laughs> 자, 이쪽이에요. 자, 우리 애기들. 어, 가득 채워보자 한번. 좀비. 좀비로 가득 채워봐 그냥.
새끼 좀비 나오면 안 될걸?
이미 한 마리 나왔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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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이 분.
아이, 그럼. 나와, 이씨. 어, 나와, 이씨. 아! 이번에 아까보다 두 배. 고!
안 나온다, 여기.
아, 몰라. 삼 딸깍. 몇, 몇 딸깍이야? 몰라.
몰라, 이러고 있네.
몰라, 몰라.
<laughs>
<laughs> 몰라, 몰라, 몰라. 아니, 몰라, 몰라.
여기가 위험하네, 계속.
몰라, 몰라.
죽겠다.
맛있어? 맛있어?
아, 좀 잘못 돌았다. 한번 뛰어.
자, 일 분.
살려주세요.
아, 그냥 뭐 딸깍만 하면 사람 죽일 수 있네. 편하네. 헛! 일 분 팔 초입니다. 일 분 팔 초. 반갑다, 세상아.
어, 여기 아니.
어, 나간 속도 장난 아닌데? <laughs> 이건 어떤데?
<laughs> 어때?
<laughs>
와.
<laughs>
<laughs> 자, 그러면은 제 차례죠?
시작.
아, 애기 좀비 나왔는데? 죽어라 그냥 그대로. 아, 나왔다 씨. 어, 이거 살짝 위기?
십 초 경과.
응. 아, 쉽지 이 정도는. 그냥 쉬워. 어. 그냥 굼벵이 세 발 걸었다듯이 그냥 가면 돼.
이십 초 경과.
호! 점프. 점프. 점, 아, 점프. 여기서 툭, 툭 하고 앞으로 쳐주고, 툭, 툭 쳐주고, 둥글게 둥글게.
삼십 초 경과.
어, 이거 뭐야? 얘는 뭐야? <laughs> 다 아!
<laughs> 오십 초 경과.
쳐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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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주고.
일 분 경과.
피지컬, 피지컬 미쳤다 그냥. 사장님 나이스 샷. 쳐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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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주고.
일 분 이십 초.
아,
일 분 이십 초.
그 정도면 만족. 많이 버텼다. 미리 눌러줘 그냥. <laughs>
십팔.
아저씨 언제, 언제 죽어? 이제 죽겠는데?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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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
어이, 시끄러워.
아, 근데 좀비가 나오나? 딸깍 딸깍. 에브리바디 동네 사람들.
<laughs>
야, 인기가 많네. 어, 인기가 많아. 부럽다, 야.